안녕하세요. 삼남매TV의 첫째 냥이,
둘째 햄찌입니다.
셋째 블랙이에요.
자, 오늘은 말랑이 거래, 팝잇 거래 이런 거 거래를 할 거예요. 햄찌와 냥이.
햄찌와 냥이의 네, 비키세요.
저의
아, 싫어요.
이거는
비키라고요.
것입니다.
아니.
자, 보여줘야지. 네, 알겠어. 안 할게. 네, 오늘 거래를 할 거예요. 자, 먼저 햄찌님이 먼저 내보실까요?
아니, 가위바위보.
아빠 이게 무기야.
이긴 사람이 먼저 내? 가위바위보. 먼저 내세요.
있어,
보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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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잉.
그거 원래 내 거였는데 그거 내 거죠?
와! 진짜 오래
빨리 내세요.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저요? 이게 말랑이죠? 여기 말랑이 있고요. 캐릭터죠? 여기 캐릭터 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
플러스 플러스 할게요.
이거 어떻습니까?
우와, 내가 진짜 좋은 거 좋아요.
저도 좋아요. 예.
예, 이득 거래.
자, 그 다음 햄찌님이 먼저 내실까? 아, 이번엔 제가 먼저 내는 거죠? 죄송합니다.
네, 네. 은근히 좀
어디 있어?
어떻습니까, 이거? 이거가요.
빨리요.
당겨봐.
하나, 둘, 셋. 아, 언니 위로 당겨야지.
너 앞으로 당겨.
아, 일단은
그냥 이 상태로 낼게요. 두 개짜리 팝인데요. 자, 먼저 내.
아, 그냥 좋아요, 좋아요.
안 냈잖아.
맞다, 맞다. 아, 그냥 싫어요.
서야, 너무 막 두드리지 마.
내가 대신할까?
아니. 빨리 내세요.
저는요, 요 귀요미, 요 문어 인형. 그리고 또 뒤집으면 이렇게 되는 문어 인형을 내겠습니다. 제가 아끼는, 아, 잠깐만요. 큰 거. 큰 걸로 이렇게 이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걸 안 내겠습니다.
으쌰!
아우, 씨. 가라고 블랙!
왜?
자, 저는요, 이 팝잇을 내겠습니다.
저도 팝잇을 내겠습니다.
플러스.
역시, 역시.
이거 할까요? 제가 진짜 아끼는 거거든요. 아, 저거 됐으면 좋겠다.
이거? 나 여기 있는 거 다 줘도 이거 안 돼. 뻥이야.
드르드르드르드르.
자, 이렇게 하면
먹었다. 되게 많이.
말랑이?
아빠, 이거 이렇게 해줘.
빨리 내세요.
이거 땅.
팝잇감 키보드 모양 팝잇감.
아까처럼 하고 쏘지 말아봐. 알았지?
언제네?
문어?
한 시간 뒤.
이거 내겠습니다.
아, 하지 말고 이거 누르지 말고.
끝났어?
X.
우와!
그러면 제가 다시 먼저 낼게요.
자, 내가 저기까지 한번 날려볼게. 네.
뭐 하지?
해봐요.
간다.
나 근데 이거 손만
아니, 무슨 소리야?
너 그런 총이 되게 많아. 내가 알기로는.
이 안에서는 안 쏘려고요.
근데?
모기, 모기, 모기. 아, 진짜 많. 저거.
아빠 이걸로 잡아.
아.
이걸로 잡아.
아, 그럼
자.
그걸로 못 잡아. 이걸로 잡아야 돼.
나도 한번.
위험해.
나도 한번 잡아볼게.
자꾸 너무 두드리지 마.
아, 웃겨.
햄찌야, 좀 적당히 하자. 순간이동?
순간이동 무슨?
뭔 소리야?
다섯 마리, 여섯 마리야.
일단 그냥 합시다.
네.
신경 쓰이는데.
몇 마리 잡은 거야 지금? 몇 마리 잡은 거야 지금? 너 모기 만졌어?
뭐야?
이렇게 하는 건가?
거기 뭐 있지?
던져, 던져.
아, 뭐가 떨어졌다. 아, 뭐야.
화장실에 모기가 많이 있어.
내 거 없는데.
사람이 있을 때 그때 모기가 나타나.
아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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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창문 있는데 특히 더 잘 봐야 돼.
아, 그렇지.
창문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.
좋았어. 모기의 동선을 충분히 파악했구만.
아, 어때요 이거? 저의 친구예요. 뿌잉뿌잉. 빨리 내세요. 빨리 내주세요.
있잖아 이거.
X. 내세요. Go! Go!
Go!
Go!
묶어.
Go!
쓸 수 있잖아.
그냥 이거 꺼져. 예, 꺼졌다.
나 이거 잘 꺼.
비키세요 블랙. 비키세요 블랙.
빨리 하세요, 햄지.
이거 내 친구야 이거.
그거야?
아주 좋아하는 거지만 내게 이거밖에 없었어.
띠디.
이거 분리되지?
응.
어.
좋아.
이거 원래 따로따로 있었던 건데 끼운 거야. 근데 안 빠져서.
안 빠질 땐?
이거 팝잇이야.
저희의 유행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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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! 감사합니다. 빠졌어요. 이제 하나만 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냈어요. 이거 어떻습니까?
X. X! 플러스.
너도 안 했잖아. 빨리 내.
플러스. 이거 된 거야고.
X.
아 맞다 이거. 이거지 이거. 플러스.
X. 좋아요.
플러스.
저희도 플러스예요. 플러스. 플러스.
X.
이건 이거야.
빨리 내.
방금 내가 먼저 낸 거야.
아, 그치? 이거 내고 있어?
부릉 부릉.
이거 낼게요.
X!
네.
언니, 내가 X 했으니까 언니 다른 것도 내야지.
X. 그럼 이번엔 네가 내야지.
이거 그렇게.
아, 정말. 그거요? 저 이거요.
X. 이제 언니 먼저 내.
아, 그럼 이렇게 하자.
팝잇 돼.
팔이 된 거잖아.
X라고. 이런 거 다 싫다고.
네.
팝잇.
알았어. 도윤아, 진짜!
빨리 내.
야, 그 책 하나 가져와. 책 읽어줄게.
이거 낸 거라고.
계속 조금만 내.
개구리 이거 재밌어. 나 이거 재밌어.
좋다고 빨리. 예.
근데 이거 왜 내 거 아니야? 내 걸로 바꿔줘.
응?
내 걸로 바꿔달라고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뭐래?
안녕.
뭐래, 갑자기 끝내고.
빠이빠이.